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결혼식을 앞두다 보니까 정말 마음이 변하지 않을지 그 부분이 가장 고민이죠.
보통 불안은 일어나지 않았을 때 생겨요. 네.
맞아. 다른 맥락인가 모르겠네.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.
네네네.
야근은 많아졌는데 행복해. 주말에 그렇게 출근을 하는데 행복해.
오!
이상해.
야!
그렇게 의심하고 이럴 때가 오히려 정신병 걸릴 것 같았다고.
아, 상상도 못했어요. 와, 그렇게 되는구나. 누구에게도 못할 말 김풍이 들어드립니다. 풍나무숲. 아.
저 그래서 하나 생각해 왔잖아요.
<laughs> 네네.
풍나무숲이잖아요. 그래서 풍풍풍. <laughs>
<laughs> 아, 혹시 어제 과음하셨을 거 아니시죠?
아닙니다.
아, 예, 예.
네.
아니, 평소에 텐션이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아, 아직.
뿌뿌뿌.
자, 오늘 고민 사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과연 어떤 사연일지.
네. 양나래 변호사님께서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?
네, 저 너무 좋습니다. 결혼하고 제 마음이 변하면 어쩌죠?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녀님의 고민 사연입니다.
네, 거친
거친 생각과.
불안한 눈빛과.
네, 저는 현재 24살이고요. 3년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. 근데 문득 이 사람과 결혼하면 평생을 함께해야 하는데 죽을 때까지 내 마음이 안 변할까? 하는 고민이 들더라고요. 3년 동안 만나면서 한 번도 권태기가 온 적이 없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결혼 후에 권태기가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니 더 불안하기도 하고요. 너무 고민이 돼서 남자친구랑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그럴 때마다 아유, 그럴 일은 없어. 나중에 얘기하자. 이러면서 대화를 끝내요. 일어나지도 않은 일 미리 걱정하는 거 어리석은 거 아는데 전 요즘 너무 고민이 돼요. 인생 선배로서 얘기 좀 해주세요. 오,
오. 지금 이제 뭐 남자친구한테 불만이 있고 이런 게 아닙니다.
맞아요. 오로지 그냥 내 마음이 불안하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
요거 포인트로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저는 완전 공감돼요. 사실 저는 이혼을 많이 시킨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
네. <laughs> 이혼을 많이 시킨.
게다가 미혼이에요.
아, 예, 예.
100% 듣는 말이 뭐냐면, 아, 변호사님 이혼을 그렇게 시키고 바람 피는 거 많이 보는데 어떻게 결혼해요?
네.
사람 못 믿어서 이런 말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.
네네.
그런데 저는 연차가 어느 정도 쌓이고 어느 정도 일하고 내 삶을 분리할 수 있게 된 시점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럴 사람은 그런다.
네.
그리고 이제 불륜이 많다는 걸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는 점은 나조차도 그렇게 유혹에 흔들릴 수 있으니 스스로를 돌아보고 채찍하기 위해서 아는 거지 상대방을 막 의심하고 막 이러기 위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아. 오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매우 바람직한 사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아.
사연자 만나보실게요.
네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 혹시 뭐 하다가 지금 전화 받으셨어요?
지금 일 끝나고 집에 갈 준비하고 있어요.
아, 이제 퇴근하시는구나.
음.
네.
아니, 근데 지금 사연을 이제 읽어봤는데, 뭔가 좀 되게 엄청 불안하신가 봐요.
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결혼을 결심을 하게 됐고, 앞으로 이제 살 날이 많잖아요.
음.
네네.
그쵸, 그쵸.
근데 그동안에 이제 정말 마음이 변하지 않을지 그 부분이 가장 고민이죠. 네.
그러면 결혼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라든지 어떤 게 크게 영향을 미쳤어요, 혹시?
평소에도 굉장히 성실하고
음,
음.
되게 어른스럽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이제 하나씩 배워가기도 하고 이제 오, 이 사람은 진짜 평생 같이 살아도 되겠다 싶은 그런 확신이 들긴 했지만
음. 음. 음.
네.
요즘은 말을 걸면 대꾸를 안 해요.
네.
아.
무뚝뚝하시구나.
<laughs> 쓸데없는 말 한다고.
아이고, 이런 불안감 이런 거요.
아.
네.
<laughs>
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이런.
<clears throat> 아.
아, 만약 이 품으로 계속 말씀하시는구나.
네. 네.
네.
음.
야, 저도 되게 싫어하는데.
<laughs>
<laughs> 만약에 뭐뭐 할 거야라는 거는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떠보는 듯한 감정이 들 때가 있어요.
어. 아, 아, 그럴 수 있다. 진짜 그럴 수 있다.
예, 왜냐하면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떤 판단을 내리는 걸로 상대방이 나를 그렇게 판단할 거 아니에요.
네. 네. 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되게 불쾌할 수가 있거든요.
어. 와, 근데 사실 저 이 말 완전 공감해요. 사실 저 정말 그 만약에 토크 성애자거든요.
아우, 그래요?
저는 그냥 괜히 만약에 저녁에 술을 마시러 갔는데 갑자기 어떤 너무 예쁜 여자가 와가지고 놀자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오! 아, 예.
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 속에는 떠보는 의미가 있네요.
아, 그쵸.
맞다, 맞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상대방의 감정과 머릿속을 자꾸만 헤집고 싶어하는 거가 느껴지니까 사실 그거에 대해서 불쾌할 수가 있습니다.
오. 음. <clears throat> 오. 맞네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가 그냥 오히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을 안 냈다?
음. 음.
대인배까지 모르겠지만 중인배 이상은 충분히 된다.
아, 작가님 진짜 최고다.
이런 뭐 연애관 말고 다른 뭐 일적이나 다른 거에서 약간 좀 그런 불안감 같은 게 좀 있는 편이세요? 어떠세요?
원래 좀 걱정이 많은 편이긴 해요.
아, 저도 그 걱정과 불안이라는 게 진짜 진짜 많은 성격이거든요, 원래.
음. 음.
네.
예, 이게 많다 보니까 그 가방을 평소 갖고 다니는데 가방 안에 그냥 티슈, 물티슈, 심지어 뭐 비상식약도 들어있어요.
네. 음.
비상식약.
아, 그래요?
견과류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네.
칼로리 높은 거.
네.
우산도 갖고 다녀요, 항상.
아, 걱정이 많아서 모든 상황에 대비해가지고.
<laughs> 예. 그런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래서 가방이 되게 무겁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진짜 뭐 남들이 막 도라에몽 가방이라 그래요. 가방에 진짜 뭐 이상한 거 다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사실 그게 그 일종의 불안감에서 저는 비롯됐다고 보거든요.
음. 그죠.
네.
이건 되게 좋은 에너지를 쓸 수가 있어요.
저도요. 맞아, 맞아.
불안감이라는 거는 아마 불안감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가 살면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못 사는 사람 못 봤어요.
맞아.
보통 불안을 가진 만큼 항상 그 불안까지 그 사건이 벌어지는 경우는 거의 못 봤거든요. 근데 다만 그 불안감이 있으니까 내가 대비를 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안전하게 살지 않았나?
맞아요.
라고 생각이 들거든요, 저는.
그리고 여기에 하나만 더 얹자면 그냥 스스로를 한번 <clears throat> 믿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맞아, 나 결혼하고 내 마음이 바뀌면 어떡하지? 근데 그런 유혹이 와도 나는 괜찮아, 이겨낼 수 있어. 이렇게 한번 스스로를 믿는 생각을 해보면 네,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생각을 하자. 그럼 나머지 부분은 이제부터 내 통제권을 벗어나는 거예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그거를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봐요, 밖에. 그죠?
네.
아, 예, 오늘 바람 많이 불니까 너무, 너무 시원하겠다.
그러니까 지금 우리 실내라서 아직 좀 덥거든요.
예, 예, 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 네.
괜찮습니다. 뭐, 그거 말고는 뭐 또 뭐 잘 안 맞거나 뭐 그런 성향이 있진 않으세요, 혹시 뭐?
아니요, 없는 것 같아요.
없어요?
네.
맞아.
야, 뭐, 그럼 뭐, 별 탈 없이, 예, 백년해로 하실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결혼 결심하셨겠죠. <clears throat>
예.
<laughs>
맞아요.
<laughs> 저희 이제 그 끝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혹시 한마디 좀.
네. 공감 좀 해줘.
아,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너무 좋아하시는 게 느껴진다.
네, 그리고 원래 성격이 약간 걱정도 많고 순하신 스타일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싫은 소리 잘 못 하시고, 그죠?
네. 맞아, 맞아.
네.
예, 맞습니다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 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럼 계속해서 다음 사연 한번, 예, 보도록 할까요?
네.
예, 주십시오.
키워드가 뭔가요?
키워드는 상남자예요.
상남자?
안녕하세요, 풍 작가님. 제 고민을 누구보다 잘 들어주실 것 같아 풍나무숲 문을 두드려봅니다. 상여자답게 거두절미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. 상남자를 만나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? <laughs> 네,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상남자와는 거리가 먼 타입이었고 그래서 좋았습니다. 제가 상여자이기 때문에 저와는 반대되는 사람을 좋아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소개팅을 했는데 자기 주장 강하고 무뚝뚝한 모습에 이전 연애에서 느껴보지 못한 남다른 떨림을 느꼈어요. 아쉽게도 그 소개팅은 잘 안 됐고 그래서 그분과의 인연도 거기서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안 됐구나.
<laughs> 저는 그 사연 들으면서 의아했었거든요. 이분 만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.
예, 그러네요. 제가 원하는 상남자는요, 범죄도시의 마동석처럼 원하는 게 있으면 앞뒤 안 재고 직진하는 그런 사람이에요.
오.
노빠꾸 직진남 상남자, 어떻게 해야 만날 수 있을까요?
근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 의문이었던 게 그 상남자가 정확히 어떤 스타일의 상남자를 말씀하시는지가.
물론 범죄도시의 마동석을 님처럼 외형적으로 뭐 이렇게 되게 막 남자답고 뭔가 이제 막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그 능동적으로.
네. 네.
그러니까 사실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이미지로 생각하는 경상도 남자 스타일들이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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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상남자 같은 스타일들 있잖아요. 되게 무뚝뚝하고 과묵하게 말을 아끼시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되게 아끼고 있다가 딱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. 아, 뭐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. 그러든가. 사실 이런 모습 되게 매력적일 수 있거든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약간 그런 모습에 또 끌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긴 해요. 사실 멋있죠.
네.
이런 분들이면은.
그쵸, 그러면 멋있죠. 근데 저 지금 살짝 스쳐가는 생각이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냐 이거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방금 능동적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.
예. 네네.
그러면 어떤 동호회를 가입하세요?
아, 지금 벌써 솔루션 나옵니까 벌써?
느낌에 약간 찾아야 되니까 동호회 같은 데 갔는데 우리 이제 번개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 동호회요. 아, 네네. 네. 예, 예, 예.
벙장을 만나는 거예요.
벙장이 뭐예요? 벙장?
<laughs> 번개장.
번개장이라는 게 있어요?
왜냐면 번개에서 바람이 많이 나거든요. <laughs>
아, 그래요?
그래서
번개를 하는 그 모임에 음.
그렇죠. 왜냐면 그런 분들은 되게 어떡해. 주도적으로 <laughs>
왜요? 왜요? 아, 좀 전에는 뭐죠? 아, 좀 전에 속마음인가요?
내 속마음, 나 너무 풀수 같았나 봐.
알겠습니다. 아, 알겠어요. 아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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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약간 이런 느낌? 아, 나 변호사처럼.
아, 저도 새로운 거 배워가지고.
네. 그러니까 일단 뭔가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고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일단 번개를 가는 거예요.
그렇군요. 아, 아,
여기 벙장 누굽니까?
아, 제가 봤을 때 벙장을 해도 되게 잘하셨을 것 같아요, 변호사님.
어머, 어떡해.
어.
너무 말이 옆으로 샌다.
아니, 동호회 같은 데를 좀 가면 좋겠다.
<laughs> 네.
어떤 동호회가 보통 이런 좀 약간 상남자들이 있을까요?
일단 제가 아는 요즘의 모임들 나열을 해보자면 첫 번째 그 독서 모임 있어요.
네네. 어? 저 독서 모임 같은 거 진짜 좋아하는데.
근데 그 독서 모임이요.
네.
일단 그 책을 정해가지고 그 유익한 토론도 많이 하기는 하는데 끝나고 모임이 많아요.
네네. 아, 그걸 작게 얘기하시죠.
<laughs>
<laughs> 아, 그게, 아, 알겠습니다. 아, 네네.
끝나고 모임이 많고 이제 거기에서 친해지잖아요.
네네. 예.
따로 이제 그 소모임 소모임이 생기고 아이 무슨 책이냐 우리 술 한번 마시자 이런 작은 번개가 파생이 되기도 하거든요.
아, 오. 오, 근데, 아, 그렇군요.
<laughs> 네.
아, 되게 좋은 정보네요.
네.
아, 좋은 정보인가? 아무튼, 예, 정보네요. 예.
이건 여러분 다 지극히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아, 예. 제 주변에 이제 그런 상남자들이 가장 이제 많이 있는 곳은 헬스장이 많더라고요.
네. 아, 헬스장.
<laughs> 헬스장에.
맞다, 맞네요.
예, 헬스장이 상당히 많고, 같이 운동하시는 형님들도 대부분 다 상남자입니다.
응, 응, 응. 응, 응. 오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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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.
같이 운동하면서 바프 찍는 거죠, 이렇게.
왜냐하면은 자꾸만 본인의 그 운동 스타일 강요합니다. <laughs> 자꾸만, 야! 그렇게 하면 안 돼! 야, 날개를 붙여! 날개 옆에 붙여! 그럼 또 옆에 다른 형님이 와가지고, 야, 야, 그게 아니라, 야, 등을 띄어야지, 등을 띄어. 무슨 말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는데, 자꾸 본인들의 말씀이 맞다.
네, 네, 네.
예, 약간 좀 우기시더라고요.
응. 네.
예.
약간 상남자가 남 얘기 안 듣고 자기 주장 센 사람이 상남자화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.
<laughs> <laughs> 그분들이, 그 형님들이 저 잘못되라고 얘기합니까? 아니에요.
맞아요.
더 잘 되라고. 저 몸 잘 가꾸라고 전 옆에서 훈수 두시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사실은 상남자죠, 그분들도.
맞아요. 근데 전 또 아까 또 어떤 고민이 들었냐면, 일단 상남자분들은 우리가 그 통상적으로 생각할 때 되게 막 리더십 있고 막 뭐 오빠가 뭐 다 해줄게 이런 스타일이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그러면 왠지 생각할 때 되게 여리여리하고 보살펴주고 싶고 혹은 좀 연약해 보이거나 뭐 이런 분을 또 좋아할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자칫 잘못해서 상남자, 상여자 강대강이 부딪히면 이게 원만하게 융화가 안 되고 너무 강하면 부러지잖아요.
음. 아. 네. 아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혹시 소개팅에서 잘 안 된 것도 상남자, 상여자가 만나가지고 성향이 융화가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.
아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내가 상여자야! 이걸 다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나도 좀 차분하게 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.
네. 음. 음. 아, 근데 또 막상 또 듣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그런 생각도 들게 했습니다.
음.
왜 우리가 보통 단어라는 거에 매몰됩니다.
음. 음.
그 사람을 표현할 말이 여러 가지 있었겠죠.
음.
근데 상남자라는 말이 나옴으로 인해서 일종의 프레임이 딱 만들어집니다.
맞아요, 네.
나는 쌍남자야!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면서 거기에 너무 매몰되는 거는 오히려 그게 하남자 같다.
음. 음. 와.
예. 상남자는 사실 본인의 성격이잖아요.
네.
예, 그냥 본인이 지향점이 아니라고요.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그냥 그렇게 만들어졌어.
붕붕붕. <laughs>
갑자기 <laughs> 아니.
맞네요.
네네네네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융통성 있게 뭐 이럴 때는 또 좀 약간 뭐 저 말에 경청도 해주고 살갑게도 얘기도 하고 이런 이게 훨씬 더 저는 멋있는 상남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그니까요. 맞아요. 츤데레 만나시면 될 것 같아요.
또 츤데레란 프레임에 또 가두셨네요.
어머!
갑자기.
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, 뭐, 네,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프레임을 깨자.
맞아, 맞아. 어머. 네. 맞아요. 저도 노력할 거예요.
상남.
<laughs> 화이팅!
<laughs> 일단 저는 이제 한 번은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한번 만나보시면은, 그러니까 그때가 됐었을 때에 본인이 맞다 틀리다 라는 거에 대한 그 감정이 딱 선이 딱 생길 테고, 또는 또 다른 취향도 생길 수도 있고.
맞아요. 맞아요.
세상에 뭐 상남자 하남자만 있습니까?
맞아요.
아니잖아요.
중남자도 있죠.
중남자도 중중남자도 있고 상상남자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수많은 그런 카테고리가 너무 넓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폭을 좀 넓혀보면 어떨까?
맞아요.
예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
네.
보통 불안은 그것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생겨요. 예.
맞아.
사실은 그것이 닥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불안과 걱정이 아니라 그때부터 이제 그냥 스트레스를 <laughs> 받기 시작하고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?
네. 그냥 맞아, 맞아. 맞아.
이 생각만 들지.
네. 근데 이게 완전 다른 맥락인가 모르겠는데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.
어, 네네네.
아, 뭔가 수상한데?
네.
왜 이렇게 뭐 핸드폰 들고 있지? 아니면 핸드폰을 안 봐도 왜 이렇게 갑자기 야근이 많아졌는데 사람이 늘 행복해 보이지?
어, 어, 어.
이런 거 있잖아요. 주말에 그렇게 출근을 하는데 행복해. 이상해. 바람 피나 보다.
야, 와, 거기서 그 촉이 발달하는 거예요.
네.
와, 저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요.
그렇게 불안해할 때가 더 고통스럽고 딱 그걸 알게 됐을 때 그게 딱 그 눈앞에 현실이 됐을 때 이혼을 하든지 아니면 그 바람핀 상대방을 어떻게 소송하든지 둘 중 하나잖아요.
아, 음, 음, 네.
그래서 오히려 전 마음 편해졌어요. 이렇게 또 마음 다부지게 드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추상적이어서 뭐 내가 불안한 것과 이게 말씀해 주신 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.
음.